자, 오늘은 광고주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다양한 식재료로 오늘 한번 여러분들 맛있는 홈파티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요즘에 닭도 참 좋아요. 요즘 보니까 뭐 이렇게 큰 닭도 많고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런 동물복지 닭을 오늘 사서 또 망고스틴이네. 망고, 라임. 냉동 쓰자고 할까 그냥? 그냥 냉동 써요. 멋진 음료. 오늘 또 주님을 만들어 왔죠? 네. 여기 있다. 오늘의 주님, 광고주님. 오늘 립톤 아이스티입니다. 여러 개 한번 담아볼게요. 오늘 어차피 뭐 많이 사람들 많으니까. 네. 네. 자, 가시죠. 패션 풀어주면 조금만 수박할게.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득의 셰프 오세득입니다. 날씨가 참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네, 집에서 홈파티라는 메뉴를 만들 건데 많은 음식이 있어요. 물론 그렇지만 더욱더 빠질 수 없는 또 음료도 있겠죠. 디저트도 있고 그중에서 오늘 딱 앞에 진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립톤 아이스티로 제가 그 홈파티에 어울리는 그 음료도 만들고 그리고 또 아이스티를 응용해서 저희가 파티 고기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고기에 양념을 좀 만들 때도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 네, 오늘 만들 요리는 일단 소스가 중요해요. 여러분 혹시 하리사라는 소스 아시나 모르겠어요. 북아프리카, 아메리카가 아니라 북아프리카, 뭐 튀니지나 모로코 이쪽에서 많이 쓰는 그런 매콤한 향신료가 들어간 요리인데 바베큐, 어떤 바베큐, 그 다음에 튀김 요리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홈파티니까 그 굽는 그런 고기를 준비했는데 양다리인데 시작한 연인들한테 양다리 권했다 큰일 날 뻔했어요. 하리사 소스에는 그 여러분들 피자 이런 데 먹을 때 보면 뭐 칠리 후레이크? 그러니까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있어요. 그거를 불려주세요. 불리는데 뭐 물을 넣으셔도 되고 립톤을 넣으셔도 돼요. 지금 500이에요. 그러면 반 정도 넣으면 되고 반은 기다리는 동안 마시면 돼요. 네, 아시겠죠? 시간 가서 제가 좀 불려놓은 겁니다. 불려놓은 이 고춧가루, 굵은 고추를 여기다 넣을게요. 우스터 소스라고 있어요. 우스터 소스 30g 정도 넣을 겁니다. 맛간장 네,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큐민가루. 큐민가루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마늘가루, 양파가루, 그 다음에 소금 살짝 한번 먼저 섞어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올리브유를 좀 솔솔, 뭐 다 넣어도 돼요. 어차피 제 계량 해놓은 거니까.
양념을 설탕 같은 거 안 넣었는데 은은하게 단맛이 있어요. 가루로 된 것도 있잖아요. 근데 가루는 자기가 조절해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이 아예 이렇게 되어 있는, 이게 페트병에 되어 있는 거는 딱 마시기 좋은 당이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리사 소스예요. 하리사 소스 이제 준비됐으니까 옆에 놔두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양 다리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고기가 좀 질긴 부위가 많아요. 아무래도 다리다 보니까 육향에 대한 그런 거부감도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요 안에 사이사이에다가 그 로즈마리랑 마늘을 또 좀 이렇게 안에다 끼워 넣을게요. 먼저 이 안에 칼집을 좀 넣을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넣고 싶은 데 이렇게 찔러 넣으세요. 네. 고기 사이사이니까. 고기 안에다가 이 마늘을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 넣죠. 나 채소도 좀 쓸게요. 크기 좋게 이렇게 뭐 감자 같은 것도 넣고, 한 당근도 그냥 뭐 4등분 해서. 좀 재밌는 거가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하리사 소스를 위에다가 네, 발라서 네, 싹 발라서 구울 겁니다. 하나 꼽아 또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이제 양다리 한번 구워 볼게요. 자, 한 최소한 40분 뒤에 볼 겁니다. 네. 집에 양만 있는 게 아니라 닭도 있을 수 있어요. 주 양념으로 닭고기도 한번 할게요. 네. 그래서 이거를 뭐 가슴 쪽을 가르시는 분이 있고 등 쪽을 가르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가슴 쪽을 가르세요. 그게 편해. 그냥 이 뼈 사이로 이렇게 넣으면은 닭뼈는 잘 달리죠. 이렇게. 네. 이렇게. 똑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이것도 네, 하리사를 이렇게 발라서 구워줄게요. 파티에 또 우리가 어울리는 스낵. 여러분 또 파티하면 또 열정이 들어가겠죠? 네. 우리 라틴 아메리카의 네, 핫한 소스 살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네. 타바스코랑 핫소스, 뭐 다른 걸 얘기해야 되는데 사실 이걸 써야 맛있어서 할 수 없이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뭐 다른 뭐 칠리 소스도 있는데 그 맛이 좀 잘 안 나와요. 예. 할라피뇨의 매운 고추 절임, 케찹, 토마토, 양파랑 고수. 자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르세요. 알겠죠? 네. 이렇게 넣은 다음에 토마토도 저렇게 깍두기처럼 이렇게 썹니다. 네.
자, 네. 케찹이랑 설탕이랑 소금, 핫소스, 맛간장, 후추 대충 드세요. 네. 쭉, 톡, 톡. 네. 이 핫소스는 그 기호예요, 자기가. 자, 이제 여기에 레몬 주스랑 고수. 네. 그리고 그냥 거칠게 썰어요. 너무 다지지 마시고. 네. 여러분들 딱 보시면 벌써 어디서 돈 주고 사 먹던 거죠? 네. 이렇게 얹어서. 네. 요즘에 극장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핸드폰이나 모니터 앞에 딱 해서 딱 먹으면서 어서오세득을 보라고. 어? 야, 벌써부터 이거 진짜 세뇨리따 나오네. 괜찮아요? 좀 매웠어요? 이거. 매울 때 이거 먹으라고. 매울 때 매운 톤을 잡아주는 이게, 어? 내 입에 톤을 맞추는 립톤. 어? 사실 이게 느끼하고 이런 맛들이 있죠. 왜냐면 아무래도 옥수수 튀김이니까 상큼한 맛에 달콤하고 그 다음에 복숭아 향이 또 들어가니까 네, 맛있어요. 네. 자, 이번에는 파티하고 어울리는 저희가 또 음료가 빠질 수가 없겠죠. 보통 우리가 음료하면 뭐가 있나요? 대부분 뭐 술, 샹그리아 정도, 뭐 과일 펀치, 화채 이런 정도인데, 근데 오늘 저는 그 립톤, 이 아이스티를 가지고 한번 맛있는, 그것도 딱 들었을 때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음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 재료는 간단해요. 뭐 다 요즘엔 마트에서 팔아요. 냉동 망고, 패션 후르츠, 뭐 라임은 많이 팔죠? 산딸기 준비했고요. 이건 뭐 애플 수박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 방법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지금 여기를 반을 잘랐어요. 그리고 다시 세워서 이 모양대로 썰면은 이렇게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오란씨 막 하나씩 넣어서 수박 잘 익었나 모르겠다. 거부 반응이 없네요. 자, 망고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laughs> 패션 후르츠 이렇게 싹 하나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네, 됐는데 여기에 그냥 하면 이게 또 멋이 아니겠잖아요. 시원한 아이스티를 여기다 넣을게요. 싹 여기다 탄산을 집어넣을 거예요. 집에 있는 그 탄산수 만드는 기계 있죠? 그걸 하셔도 돼요. 네. 꽉 조여서 그래서 가스 푹 들어갔어. 탄산을 집어넣은 이 립톤 아이스티를 여기다 넣어볼게요. 아, 너무 좋아. 과일이 이렇게 같이 들어온다고. 한번 여러분 정말 시도해서 드셔보세요. 뚜껑을 덮고 한번 익혀볼게요. 이제 뚜껑 열고. 자, 자, 이렇게 해서 하리사 치킨, 하리사 양념 바른 양다리 구이가 완성되었어요. 저희가 한번 테이블에 한번 꾸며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 디저트가 남았는데요. 팬케이크 이용할 거예요. 팬케이크 가루를 이용할게요. 무슨 이 팬케이크 이름은 더치베이비. 팬케이크 믹스가 들어가겠죠? 우유 한 컵, 우유 한 컵. 믹스가 이렇게 잘 섞이면은 이거를 냉장고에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식혀줄게요. 이게 뜨거운 팬에 차가운 믹스가 들어가야 이게 좀 잘 부푸는 그런 현상이 있으니까 제가 이거는 냉장고에다가 좀 넣어놓을게요. 팬을 달궈서 집에 오븐을 약 한 220도 정도, 약 220도로 먼저 예열 좀 해놓으셔야 돼요. 버터네? 어디서? 네, 싹 버터. 여기에 싹 팬케이크 믹스처럼 넣을게요. 주변 익으면은 오븐 안에 넣겠습니다. 자, 이제 디저트에 들어갈 소스를 만들게요. 크림치즈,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생크림. 부드러운 크림치즈를 싹 넣어서 네, 뭉개줄게요. 녹여주고 부드럽게 쳐지죠, 이렇게. 꿀은 여기다 넣어줄게요. 한 80에서 100 정도 넣을 거거든요. 잘 이것도 섞어줄게요. 새콤하고 고소한 요거트랑 또 크림치즈에 또 짭조름하고 또 이제 그 고소한 그 치즈 풍미가 들어간 소스에 여기 뭐가 들어갔어요? 또 꿀. 벌써 다 굳었죠? 자, 이렇게 해서 네, 잘 뒤적뒤적 섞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잘 이렇게 섞어주면은 원래 이 크림 필링을 채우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짜자짜 우 이제 가라앉을 거예요. 예. 뜨거울 때 넣으면 크림하고 이 치즈가 분리가 되니까 옳지. 어우, 잘 나왔다. 그리고 위에 슈가 파우더. 네. 여러 가지 베리가 올라간 더치 베이크가 완성됐습니다. 한번 파티 자리로 놔볼게요.